안녕하세요. 전재훈 목사입니다. 저는 지금 팀 켈러의 내가 만든 신 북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프롤로그에서 팀 켈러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 절망의 문제를 가짜 신의 문제로 대두해서 가짜 신을 만족시키지 못하고 가짜 신이 좌절되면서 우리가 절망에 빠지는 문제를 얘기하죠. 그리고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복음으로 대체해야 될 것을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일례로 1장서부터 쭉 그런 예들을 살펴주고 있는데 1장에서 아브라함이 등장하죠. 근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에게 이삭을 선물로 받긴 하지만 그 선물이 결국은 자기 안에 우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거를 모리아 시험을 통해서 알게 되죠. 하지만 그 시험을 잘 통과한 아브라함은 우상을 극복하고 믿음의 조상이 되고 맙니다. 이는 아브라함이 실제로 아들을 바친 건 아니지만 그 신용만으로 하나님의 인정을 받았는데, 하나님은 친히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셔서 죽음에 이르기까지 하시죠. 그로 인해서 우리에게 대한 당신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바라봄으로 우리도 우리 안에 있는 우상들을 이길 수 있겠죠. 두 번째로 얘기한 것이 이제 야곱에 대한 이야기죠. 야곱은 이제 형과 달리 차별을 받으면서 편애를 받은 것이 좀 그 서러움이 있었던 사람이었고, 그것 때문에 아버지를 속이고 장자의 축복을 빼돌렸었잖아요. 그래서 그 일로 집은 풍지박살이 나고 이제 집을 떠나게 되는데, 이때 야곱의 마음에 공허한 마음이 생겼습니다. 이거를 로맨틱한 사랑, 라헬과의 로맨틱한 사랑으로 극복하려고 했죠. 그러나 그것이 어떻게 이제 복음으로 돌아가게 됐는지는 이 2장에서 설명하지 않아요. 팀 켈러가 이걸 7장에서 다루니까 7장까지 쭉 이야기를 따라가 보시는 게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2장에서는 레아를 중심적으로 얘기하죠. 레아는 아버지 라반에게서도 버려지고 야곱에게도 선택받지 못한 불행한 여자였습니다. 그가 아들을 낳음으로 남편의 사랑을 받으려고 했으나 계속 실패하죠. 번번이 실패하고 유다를 낳고 난 다음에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데, 이걸 통해서 팀 켈러가 복음을 제시하는 방식이 탁월합니다. 이 예수님께서 라헬의 후손이 아니라 레아의 후손이었죠. 버림받은 레아의 후손으로 왔으나 예수님도 역시 제자들에게 버림받고 사람들에게 버림받고 십자가에선 하나님께마저 버림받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들여질 수 있게끔 하신 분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신랑 되시고 남편 되시고 나의 아버지 되시고 하는 것으로 만족을 누릴 수 있게 하는 거예요. 이게 나중에 결혼을 말하다는 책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자세히 나오게 되는데 그때 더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제 탐욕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삭개오의 이야기를 가지고 탐욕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탐욕이 가지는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우리 안에 교묘하게 숨어 있어서 내 안에 탐욕이 있는지를 못 보게 만든다는 거예요. 근데 모든 사람에게 탐욕이 다 있습니다. 탐심의 문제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내 문제라는 생각을 가지고 접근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탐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뭘 깨달아야 되냐면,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된 모습을 보잖아요. 그 변화된 모습이 율법을 능가하는 선행, 구제, 변상 이런 것들로 다 드러나게 되는데, 이걸 통해서 우리가 진짜 보배로우신 그분을 알게 되면 내가 가지고 있던 이게 보배라고 생각했던 돈, 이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셨어요? 우리를 보배 삼으시기 위해서 하늘의 모든 보화를 버리고 이 땅에 내려오신 분이시잖아요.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이 내 안에 최고의 보배가 되면 우리도 돈의 노예로부터 자유롭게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은 4장과 5장을 통해서 성공의 우상과 권력의 우상을 다루게 될 건데, 이걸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십시다. 자, 4장 성취, 나아만의 이야기를 통해서 보여주는 거고, 5장 느부갓네살, 농담 삼아서 가장 어린 왕, 이제 간 4살 된 <laughs> 권력의 문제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4장 내가 만드신 성취, 그 어떤 성공 신화도 인간의 한계를 넘을 수 없다. 그렇죠. 인간의 한계는 제한적일 수밖에 없어요. 그 제한적인 걸 뛰어넘으려면 아무래도 성공보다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겠죠. 인간의 가치를 판단하는 기준이 전통문화에서는 명예였습니다. 그러나 현대사회는 존엄에 두고 있습니다. 이 존엄이 뭐냐면 네가 얼마나 위대한 인물인지 스스로 증명해봐, 이런 걸 우리에게 요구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성공하고 성취해서 나 이만큼 위대한 사람이야, 이걸 보여줘야 되는데, 이런 현대문화가 우리에게 존엄에, 네가 존엄하다는 사실을 증명해봐, 막 이런 압박을 엄청나게 주죠. 그러다 보니 우리 스스로 어떤 생각을 갖자면 성공하면 내가 나를 증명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것이 이제 거짓된 안정감을 주게 되는데, 실제로 성공을 하게 되면 난 진짜 대단한 사람이 된 것 같아. 내 삶을 통제할 수 있었고, 난 무엇을 성공할 수 있었고, 무엇을 성취할 수 있는 사람이야. 이러면 스스로 신이 된 듯한 기분이 들어요. 이런 사람들 보면 어떤 특정 분야에서 성공했으면서 마치 모든 분야를 다 아는 것처럼 이렇게 행동하는 사람들이 참 많죠. 불편하죠. 그런 사람들 만나면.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성공이라고 하는 거짓된 우상은요, 자신을 보는 눈을 왜곡시켜요. 그래서 자기 분야의 정상을 지키지 못하게 되면 굉장히 자신감을 잃게 되죠. 자기 분야의 정상에 있다고 생각하면 모든 걸 다 다스리려고 합니다. 성공을 원하는 욕구 중에 하나가 우리가 내부인 핵심 집단에 들고 싶다는 마음입니다. 이 나아만 장군이 딱 그런 사람이었는데, 그가 막 성공한 사람이었어요. 굉장한 위대한 장군이었는데 핵심 집단에 들어가기에는 조금 문제가 있었어요. 나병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는 어쩔 수 없는 외부인으로 남아 있어야 되었었는데, 이런 나아만의 집에 여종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여종이 나아만의 나병을 고칠 수 있는 방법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소개하죠. 엘리야를 소개했었던 건데 나아만은 엘리야한테로 가지 않습니다. 나아만이 생각하는 신은 성공한 사람들의 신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핵심 집단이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곧장 그 당시 최고 성공한 사람이었던 왕에게로 갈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이스라엘 하나님은요, 그렇게 길들어진 신이 아닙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뇌물 적당히 바치고 내가 적당히 하나님 앞에 좋은 일 좀 하면 하나님이 내게 그 은혜를 주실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뭐 부채를 막 심어주는, 빚을 막 심어줘서 나한테 갚어 막 이렇게 하는, 그렇게 갖고 거기에 이제 좌지우지 되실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팀 켈러의 이 표현이 참 멋지다고 생각해요. 야성의 하나님이세요. 그분은 그분 뜻대로 하시는 거예요. 그분 뜻대로 하시면서 그분이 어떻게 하신 거냐면 은혜로 우리를 대하기로 결정하셨죠. 그래서 하나님은 야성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러니까 나아만이 만났던 하나님은 인간을 공로나 어떤 성취로 대하시는 분이 아니라 순전히 은혜로 대하시는 하나님이었죠. 그러니 나아만이 하나님께 나아가거나 나아만의 여종이 하나님께 나아가거나 하나님에게는 별반 다른 게 없어요. 다 은혜로 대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은혜로 대하신 하나님이 나아만에게 요단강물에 가서 씻어라 이렇게 얘기했죠. 그 나아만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거 뭔가를 드려야 되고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저 요단강물에서 씻는 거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원하는 사람이라면 자신이 이 결핍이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돼요. 이 결핍 없이 하나님 앞에 나가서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굉장히 겸손해야 되는데 이 겸손함을 보이는 방식으로 하나님이 나아만을 움직이게 하기 위하여 메시지를 종들에게 줘요. 첫째는 나아만의 여종에게 줬고, 그 다음에 엘리사의 종에게 줬고, 그 다음에 자기 종들의 말을 받아들여서 이렇게 요단강물에 들어가야 했죠. 그러면 팀 켈러는 그런 말을 해요. 왕궁에 하나님의 이렇게 메시지가 있는 것이 아니라 종의 숙소에 메시지가 있다. 이런 표현을 쓰더라고요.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는 받는 쪽에선 거저지만 주는 쪽에서는 늘 희생이 따르는 법입니다. 그 여종도 마찬가지였죠. 하나님도 희생 없이는 용서하실 수 없었어요. 그래서 모든 용서에는 희생이 따르는데 그 희생을 누가 감당하셨냐면 예수님이시잖아요. 예수님이 고난당하는 종으로 이 세상에 오셔서 구타와 체포와 죽임을 당하시고, 그리고 그 용서에 대한 죄값과 형벌을 주님이 친히 당하셨으니까 우리에게는 그 죄값과 형벌을 치를 이유가 없어져 버린 겁니다. 치를 필요가 없죠. 예수님의 구원은 힘으로 받는 게 아니에요. 어떤 성취를 해야 돼서 뭐 권력을 통해서 성공을 통해서 어떤 도덕적인 선행을 통해서 받는 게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과 결핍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결핍을 인정하면 우리가 예수님의 구원을 누릴 수 있는 건데, 그 구원은 특성상 예수님이 힘으로 이루신 게 아니에요.
로마를 뒤집어 엎어서 이뤄놓으신 게 아니잖아요. 그분 역시 복종과 섬김과 희생과 죽음을 통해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 역시 구원은 우리의 성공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결핍과 연약함을 겸허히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은혜로 받는 영적 겸손을 갖는 것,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을 통해서 가능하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5장에 가서 권력의 우상을 보여주죠. 권력 의지는 두려움의 또 다른 얼굴이다. 이걸 뭘로 보여주냐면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앞서서 이제 이 세상의 문제를 좀 살펴보자면 영적 빈자리를 채울 후보가 우리가 아까 그 야곱의 문제에서 살펴봤듯이 로맨틱한 사랑이 있을 수 있고요. 삭개오를 통해서 봤듯이 돈, 탐심이나 탐욕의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놀랍게도 정치의 기대를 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정치 지도자를 우리 야당에서 누가 되고 여당에서 누가 되고 이러면 마치 우리나라가 잘 될 것 같고, 이게 다 이제 정치 지도자를 메시아로 보는 거거든요. 그들이 내놓는 정책을 막 교리로 삼는 거죠. 이게 그러면 일종의 종교로 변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지금 현재 상황과 너무 흡사하죠. 근데 우리는 왜 이렇게 정치적 대의와 사상을 신이나 악마로 둔갑시킬까요? 그 이유는 라인홀드 니버가 이렇게 얘기했대요. 우리가 정치의 우상화를 통해서 권력을 신으로 삼기 때문이다. 뭔가 설명이 좀 더 필요할 것 같긴 하지만 대충 무슨 얘기인지는 아시겠죠. 우린 권력을 신처럼 여긴다는 거예요. 우리의 존재와 소유는 전부 하나님께 받은 겁니다. 내가 남자인 것도 한국 사람인 것도 뭐 내 지혜도 혹은 내 성격도 심지어 내 부지런함이나 내 판단력이나 이런 모두 다 하나님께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겸손해야 됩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로 왔기 때문이죠. 우리는 무한한 창조주가 아니라 유한하고 의존적인 피조물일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다고 해서 그걸 무한히 한없이 뭐 그렇게 주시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권력자가 이걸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권력이 사실은 자기의 노력에 의해서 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로 받았을 뿐이며 이게 결국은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게 중요하다고 그래요. 그 후보가 느부갓네살입니다. 이 왕은 BC 6세기경 아수르와 애굽을 이렇게 확 누르고 세계의 지배 강국으로 등장했던 당대 권력의 최고의 핵심 바벨론의 왕이었죠. 근데 그 왕이 꿈에서 거대한 신상이 무너지는 걸 꿈을 꾸게 돼요. 그러니까 거대한 신상은 자기네 그 바벨론 나라 같고 이제 무너지는 건 자기의 권력이 무너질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되니까 극심한 두려움과 불안에 시달리게 되죠. 그래서 팀 켈러가 얘기하는 거냐면 뭐냐면 권력의 이면에는 두려움이 자리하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두려움 때문에 권력을 잡지 않은 것일 수 있지만 권력을 잡은 사람은 예외 없이 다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다고 그래요. 느부갓네살이 가진 권력의 우상은 지배계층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누구나 가지고 있어요. 자기는 불량배나 관료주의자 역시 권력의 우상일 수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 권력의 우상이요. 남자들 여자를 지배하려고 하고 아빠들 자 가정들을 지배하려고 하고 뭐 이런 것들도요.
심지어 목사님이 교인들을 좌지우지하려고 하는 게 다 권력의 우상이라는 겁니다. 누구에게나 있는 거죠. 그리고 그 권력의 우상이 없다고 쳐도 부러워하잖아요. 그런 사람들 되고 싶잖아요. 그것도 다 권력의 우상이라는 거죠. 근데 느부갓네살이 어떻게 해서 이 권력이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냐면, 꿈은 한낱 예고편에 불과했고 이론에 불과했고, 이제 실천, 아주 실제를 배우게 되는데, 그 실제가 중증 정신 이상이 돼갖고 막 짐승처럼 막 기어다니면서 막 이러고 살다가 깨어나면서, 아, 권력이 하나님께 있는 거구나. 내게 있던 지혜, 능력, 힘 다 하나님이 가져가시면 나는 그저 짐승처럼 살 수밖에 없는 존재구나라는 걸 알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도 좀 알아야 될 필요가 있겠어요. 예수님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굉장한 권력이 가지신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런데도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그 모든 권력을 잃고 우리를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까지 우리를 섬기셨잖아요. 당신도, 즉 우리들도 한없이 연약해질 때 예수님처럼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다면 그때 성장하고 그때 변화하고 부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권력을 버리시고 우리를 섬기심으로 역사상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이 되셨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점입니다. 예수님은 단순한 모델이 아니에요. 우리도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심으로써 우리의 구주가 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예수님처럼 하라가 아니라 예수님을 구주로 여기고 그분 안에 거하는 일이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그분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좀 더 견고해지기 위해서는 우리 죄와 결핍과 무력함을 인정해야 돼요. 이게 성공한 사람들이 잘 안 되거든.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잘 안 되는데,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부족한 자라는 사실을 깨닫고 이 권력도 다 하나님이 주신 거라고, 하나님이 가져가 버리시면 아무 의미 없는 거라고 인정할 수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자비에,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자비에 의지하려고 해야 그게 우리가 구원을 이룰 수 있는 거죠. 누릴 수 있는 거죠. 그럴 때에만 비로소 하나로부터 능력을 입어서 내가 권력을 가지고 있지만 그 권력을 다른 사람을 압제하는 데 쓰는 게 아니라 예수님처럼 섬기는 일에 쓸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 살펴봤고요. 이게 다가 아닌데 뭔가 좀 빠진 것 같은데요. 요거 빠졌네요. 네. 다음 시간에 우리가 6장과 7장을 살펴볼 거예요. 7장에서 예수복음 얘기할 때 이제 야곱의 문제가 여기서 해결되고요. 숨은 우리 시대의 숨은 가짜 신, 뭐 이런 거죠. 숨은 신들, 그래서 문화와 종교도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다음 시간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